Super vivid display.
아, 잘했어요.
I did it.
<laughs> 잘했어요. 펜이 들어있어.
There is a pen.
녹음도 된다?
It's recording.
이거 신상이야.
New.
엄청 선명해.
Too much 선명? 저 왜 다 틀렸죠?
다는 아니고요. 조금만 고치면 될 것 같은데요. 펜이 들어있다는 펜이 있다. There is a pen. 여기에 안에, inside 이것만 붙이시면 돼요.
이 안에 펜이 들어있으니까.
Yes, 바로 이 펜, 이 S펜이죠.
아,
Yes.
이거 필기도 하면서 녹음도 할 수 있다고요?
네, 이게 강의도 녹음할 수 있어요. It can also record lectures. 학생들에게 엄청 좋겠죠?
녹음하면서 필기도 할 수 있으니까 대박인 것 같아요.
오, 대박. 대박 이런 거 영어로 알아요?
대박.
대박?
대박.
대박. Why not?
대박.
<laughs> 대박은 영어로 It's so cool 이라고 하시면 돼요. 아까 다시 돌아가서 신상이에요를 new라고 하셨잖아요.
네.
이걸 활용한다면 It's a new model 이라고 하시거나 좀 다르게 표현해 볼게요. It's the latest model 아니면 They are new arrivals 이렇게 표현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선생님, 근데 저는 인강, 싸강 이런 거 들을 때 약간 노트북이 좀 선명한 게 좋더라고요.
네네. 중요하죠.
네, 선명하다는 영어로 어떻게 해야 돼요?
This laptop has a super vivid display 라고 하시면 됩니다.
Super vivid display.
Display. Yeah. 그러면 우리 다시 한번 차근차근 영어로 갤럭시북 플렉스 알파 노트북 설명해 볼까요?
영어로요?
Yes. Are you ready?
I'm ready. Yeah.
Yeah, let's do it.
It's the latest model. There is a pen inside.
Uh-huh.
It can also record the lecture. This laptop has a super vivid display.
Oh, you made it. 아, 잘했어요.
I did it.
<laughs> 잘했어요. 이렇게 실생활과 관련된 영어 표현을 차근차근 알아가다 보면
나도 할 수 있고 너도 영어 할 수 있어.
너도 영어 할 수 있어.
With Galaxy Book Flex Alpha.
아우. 지금 지마켓으로 가시면 삼성 갤럭시북 플렉스 알파와 야나두 영어 수강권을 flex 할 수 있는 기회가 있다고 합니다. 야, 너도 flex해. 이번에도 Study English는 S펜으로.